한강버스 어제부로 중단이 됐습니다.
중단이 됐습니다.
예.
열흘 만에 네 번이나 고장나더니 결국은 중단이 됐어요.
와, 네.
이게 천오백억 들었잖아. 이 배를 한 번도 만들어보지 않은 업체에다가 계약을 한 거 아닙니까?
예.
그리고 봤더니 계약 이후에 법인 등록을 했던데.
그러니까 그 부분이 굉장히 이상해서 보니까 뭐 조선소로 등록도 안 돼 있는 업체에 맡겼고 그리고 가격이 두 배 이상 올라가 버리고 예.
예. 등록이 안 돼 있었어. 아니 그 다른 회사보다 좋아 그래. 싸면은 이해해. 더 비싸 인건비가.
더 비싸요. 경험도 없는 회사가.
해본 적도 없는 곳인데?
어, 해본 적도 없는 애들이 더 비싸.
예, 해본 적도 없는데 더 비싸고.
지금 포기하지 않은 사업 하나 있어요. 서울링, 상암동에
아, 링.
아, 설레.
서울 템즈강변처럼 그렇게 만들겠다는 거예요.
어. 네.
그러니까 한강에 집착해요, 이 사람이.
한강.
이 사람은 해외만 나갔다 그만 나가 해외. 씨. 뭐 자꾸 나갔다 와갖고 영감 받아와.
서울 폭우가 많이 내렸어요. 여러 피해에 대한 대책은 제대로 세우지 않고 특히 이제 반지하방을 자기네들이 없애겠다라고 했었거든요.
그죠?
근데 목표했던 반지하방 매입 실적은 절반도 안 되는, 쓸데없이 한강에는 집착하고.
네. 어. 아, 오세훈. 아, 그래도 그렇게 인기가 좋나 봐 아직. 왜 그런지 모르겠어 오세훈.